그 대학교에 들어가서 어떻게 음악 활동을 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.
어. 약간 이제 예대 같은 경우에는 세 부류가 있어. 그때도 얘기했듯이 세 부류가 이제 첫 번째는 이제 들어가서 아주 음악을 열심히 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고 연습도 열심히 하고 하는 음악을 하려고 하는 친구가 있고 또 한 부류는 약간 이제 학교는 붙었으니까 애따 이제 놀고 술 먹고 뭐 여자친구 사귀고 놀고 그렇게 가는 부류가 있고 마지막 이 부류는 그냥 곡 하나 잘 써가지고서는 아이돌처럼 그거를 꿈꾸면서 그렇게 하는 부류, 세 부류가 딱 나눠져.
네, 네,
근데 첫 번째 부류가 많아야지 학교는 음악적으로 발전을 하겠지.
네,
근데 얘네들은 한 학기, 길게는 1년 다니다가 유학을 가든지 학교를 떠나. 그러니까 남는 부류는 이 두 부류가 남는 거야.
네,
그걸 생각을 잘해. 그리고 자기는 보컬이기 때문에 자기가 뭔가 주도를 해야 되는 거야.
네,
곡도 써야 되고 가사도 써야 되고.
네.
그래서 자기가 또 생각했을 때, 아, 나는 이러이러한 노래를 해야 되고 이러이러한 스타일로 내가 노래를 하면은 나하고 잘 맞는다라는 것도 알아야 되고.